오늘 하나님의 말씀 시편 18편 7절로부터 15절입니다. 이제 곤경에 처한 그 다윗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오시는 것이 7절에서 15절이 묘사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말씀을 전할 때 사람들이 이 기도하고 찬양을 드릴 때 그 내용을 이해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그 이미지가 당시 가나안 신화에 사람들이 익숙해졌던 바알 신화 그 이미지하고 굉장히 많이 겹쳐지는 거예요. 사실은 그 개념이나 그 용어를 여기에 많이 갖다 쓰고 있습니다. 7절 보면 이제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요새 말로 얘기하면 지진이 일어난 거죠, 그냥. 그렇죠? 근데 이 하나님이 오실 때 이렇게 천재지변과 이 무서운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들이 이제 일어나는 건 성경에 많이 나와 있어요. 그게 가나안 신화에 나오는 신들, 바알신 뭐 이런 같은 신들의 로 나온 용어나 그런 것들의 이해를 그대로 끌어다 쓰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하나님이 오시는 게 우리가 앞에 사사기를 보면 4장 5장에 이제 드보라와 바락의 이야기 나오는데 거기하고 이미지가 상당히 비슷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오실까요? 앞에 다윗 기도를 드렸잖아요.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얼마나 관심이 많으세요. 기도에 그냥 응답하신다 이 기도 듣고 하나님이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관심이 없으면 이야기한다고 그래서 오시겠어요? 직접 오시잖아요. 그 이야기는 하나님이 백성들에게 늘 관심을 보이시고 보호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을 갖다가 힘들게 하고 곤경에 빠뜨리는 게 한 사람을 그냥 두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코에서 8절 보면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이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여러분 숯불 어떻게 피워요?
아시잖아요. 숯불 피울 때 불 피우고 그 위에다 숯 올려놓으면 숯에 이제 불이 나오는데 그 숯불이 입에서 불이 나오는 거예요. 요새로 얘기하면 가스통에서 가스버너로 불을 쫙 나와가지고 숯에다 불 붙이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코에서 연기가 솟아오른다. 참, 이 불, 그러면 우리가 불심판이라는 얘기하죠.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할 때 가장 기본적인 이미지가 불이에요. 모든 것을 다 태워버려요. 이게 보통 화가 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이 세상의 악의 세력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화가 난 그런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게 마치 이제 욥기의 리워야단이라고 했고 가나안 신화에 나오는 그런 신의 이미지하고 비슷하죠. 하나님의 백성이 당한 어려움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화를 내시는지 이렇게까지 화를 내신다 하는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10절 보면 9절로부터 이제 13절까지 보면 이렇습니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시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둠 캄캄하도다. 그룹을 타고 다니시며, 여기 그룹은 날개 달린 천사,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아오르셨도다. 바람을 타고 오르셔요. 그가 흑암을 그의 숨는 곳으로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 하시도다. 하나님을 눈으로 볼 수 있어요? 못 본다 이거예요. 우리는 어두움과 그 다음에 빽빽한 구름으로 하나님이 다 당신의 존재를 이렇게 두르게 하셨기 때문에 몰라요. 그 앞에 광채로 말미암아 빽빽한 구름이 지나며 우박과 숯불이 내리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고 지존하신 이가 음성을 내시며 우박과 숯불을 내리시도다. 이 보면 우리가 이게 다 천재지변, 자연현상에서 그 천둥, 뭐 폭풍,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번개 이런 거잖아요. 근데 당시 가나안 신화에서 바알이 바로 이런 거 같은 거예요. 이런 천재지변을 다 다스리고 다 이렇게 바알이 행하는데 이게 하나님이시라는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잖아요. 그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14절에 보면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트리셨도다. 그 화살이 번개를 사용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이들을 깨트리셨고, 15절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에 터가 드러났다. 근본이 다 드러난 거야. 하나님께서 너희는 이런 것들을 행하는 사람이 바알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이니까 엉뚱한 우상신으로 숭배하지 말고 유일한 참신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라. 이런 얘기를 겸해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에게 번개 같은 화살을 날리셔서 그들을 흩으시고 멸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당신이 창조하신 세상에서 당신이 창조주이시고 주인이신 그 세상에서 악이 성행하는 걸 하나님이 결코 묵인하지 않으신다 이 말이에요. 분명히 심판하실 거라는 의지를 여기에서 확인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선하게 창조하셨죠. 권선징악의 원리가 세상을 지배하도록 만드셨는데 악인들이 이 원리를 위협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악인들은 심판을 받아도 어찌할 도리가 전혀 없는 거예요. 세상은 모두 주님의 통제와 통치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것이 18절 7절로부터 15절에 묘사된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모습인데 이것이 당대 가나안 사람들이 다 이해할 수 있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화에 나오는 모든 이야기들로 다 우리기 때문에 그대로 가져다 쓰기 때문에, 근데 그분이 너희가 믿는 신이 아닌 하나님이시다 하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기에 하나님의 백성을 곤경에 빠뜨린 자들을 진노하신 모습으로 오셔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그대로 내려두지 아니하시고 늘 살피고 지키고 보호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사 이렇게 진노하신 모습으로 오셔서 세상의 악을 아버지 하나님의 엄청난 재앙으로 진노하시는 하나님, 당신의 자녀된 것에 감사하며 늘 주님 말씀 안에 머물기를 소원하오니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